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를 보내고 계십니까? 아, 졸려. 전 지금 갈비탕을 끓이고 있어요. 아, 주말이 또 이렇게 가네요. 토요일입니다. 아, 오늘 산책을 나가려고 하는데 귀찮아서 미루고 있어. In forever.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겨울왕국을 보고 와서 한번 불러봤어요. 훗 찡긋? 아, 요즘 이상하게 턱에 엄청 여드름이 안 없어져요. 짜증나. 약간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좀비 여드름 느낌? 이거 엄청 간지러워가지고 하도 그 뭐지? 긁었더니 이제는 아파요. 지금은 쌩얼이고요. 입술이라도 발랐어야 되는데 너무 귀찮아요. 아, 이 점이 원래 없었는데 생겼어. 짜증나. 으, 열받아. 코에 점이 있거든요? 너무 옅어가지고 있는지도 모르겠어. 이제 갈비탕이 좀 끓는 소리가 나네요. 좀 있어야 돼요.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그래야 이 갈비에서 우러나오는 육즙이랑 그런 뼈에서 나오는 그런 여러 가지 칼슘? 그런 것들이 약간 그래서 갈비탕이 맛있답니다. 갈비가 한 4대 정도 있는데 지금 남은 게 아까 다 먹고 애기 주고 막 이러니까.
아, 졸려. 한 800g 샀더니 엄청 먹네. 한 이틀 먹고 또 내일까지 먹을 것 같아요. 약이 뭐야, 고기가 되게 많더라고. 저번 때 400g 했나봐요. 400g하고 오늘 한 400g 하고. 아, 이제 내일 또 복숭아를 사러 갑니다. 복숭아. 아, 복숭아 너무 맛있어. 엄청 달달하더라고요. 사과랑 복숭아는 무조건 가져와야 되는데 이번에는 사과를 포기하고, 왜냐면 과일을 3개나 사기에는 너무 무거워요. 그래도 복숭아 2개. 근데 4개 요즘에 진짜 제철이라서 그런지 되게 비싸. 막 공급이 적고 수요가 많으니까. 4개에 8,800원인 거야. 하나에 얼마야? 하나에 2,200원인가? 엄청 비싸죠? 아, 너무 비싸. 근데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제철 과일 꼭 드세요. 강추! 강추!